얘기요.
여당의 그 봉합 문제. 예, 내지는 뭐 국민의힘은 지금 이슈가 많이 없어요, 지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패널 인증제 말고는 없습니다, 지금.
예, 아니 근데 저는 어쨌든 국무총리 비서실장 그리고 정청래 대표하고 그 김병기 원내대표하고 만나서 아, 네, 만나서 환하게 웃는 모습 보기 좋았고요.
예. 예. 총리가 주재했죠, 어제? 김민석 총리께서. 예.
아, 웃으면 복이 옵니다.
예.
어쨌든 그 물리적으로는 봉합이 된 거잖아요.
음. 네.
물리적으로 일 차 봉합은 됐는데 다만 제가 걱정되는 것은 화학적으로 실제 마음이 잘 섞였냐.
음. 봉합은 됐는데. 예.
이제 그런 대목들에서는 저는 좀 의구심이 좀 남고요.
예. 음.
그리고 지난주에도 이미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걸 이제 그냥 덮는 게 아니라 서로가 앞으로 그런 일이 없게끔 당 내에서 재발 방지가 될 수 있는 서로 간의 진정한 소통이 난 있었으면 좋겠다.
음. 아하.
이 말씀 드린 적이 있고, 그리고 이게 뭐 누구한테 보고를 했네 안 했네 뭐 이런 절차가 어쨌네 저랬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뭐 부실 보고네, 받았네. 예.
그러니까 이런 얘기에 대해서는 두 번 다시 이런 모습 보고 싶지 않거든요.
근데 그 외부에선 검증은 힘들어요. 그 진실은 당사자들만 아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내부적으로 뭔가 의원들끼리라도 당이 진짜, 어, 원팀이 되려면 서로 간의 진정한 소통은 난 필요하다고 보는데 어제 좀 악수하는 거 보니까 어색했어요.
예. 예. 음. 예. 음.
어색했기 때문에
어제는 이제 총리 공관에서 만난 거죠.
네네네네.
총리 공관에서.
그래서 원내대표와 당대표가 실제 이제는 허물없이 터놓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정도의 소통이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그 의문 그게 좀 있기 때문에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없으려고 하면은 진정, 진정한 내부 소통이 필요하고 그걸 조율을 어느 정도 다 마무리했기를 바랍니다.
예.
근데 나중에 이런 일이 또 발생하면은 그때는 지금 수준으로 끝나지 않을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아마 총리가 직접 주재하는 일도 참 <laughs> 이례적인 일인데, 예, 일단은 이번 주에 이 문제가 또다시 리바이벌 되지 않도록 잘 마무리하셨다고는 봅니다.
예. 음. <clears throat> 음.
예. 근데 다음엔 이런 일 없었으면 좋겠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정청래 대표께 제가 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 게, 지난주 일요일 날 여야 영수회담, 그러니까 여야 영수회담이란 건 그리고 영수회담에 여당 대표가 낀 거죠.
네. 음. 네네네.
그때는 사실상 대통령께서 정청래, 장동혁, 장동혁, 정청래 둘을 화해시켰어요.
예.
그것도 이제 정청래 대표가 말을 워낙 그 강하게 하는 편이다 보니까 사람으로 취급 안 한다 이 말을 해놔가지고 여야 관계가 경색되니까 대통령께서 둘 악수를 시켰거든요.
음. 네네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화해를 주선한 거죠.
예. 그렇죠.
피스메이커 된 거죠.
음, 피스메이커. 이건 피스메이커지.
그랬는데 일주일 만에 이번에는 또 정청래 대표랑 김병기 원내대표, 김병기 정청래 또 둘을 갖다가 총리가 또 피스메이커가 되는 거야.
음.
둘을 또 화해시켰어.
음. 아니, 뭐, 훈시경도 왔어, 또.
그러니까 예, 뭐 강훈식 비서실장도 왔고요.
예. 음.
그러니까 저는 정청래 당대표가 당을 이끌고 있고 여당 대표면은 의전서열 칠 위, 굉장한 막강한 책임이 있는 자리고 또 어려운 자리거든요.
그죠. 음.
그러면은 오히려 대통령께나 총리께 부담을 나눠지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역할을 더 찾아서 하는 것이 좋겠다.
예.
이번처럼 대통령께서 또 화해시키고 총리께서 또 화해시키고 이런 것들이 앞으로 더 반복이 되면 정말 이건 국정 운영에 좀 도움보다는 조금 더 이거는 부담을 주는 게 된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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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부분을 좀 꼭 아셨으면 좋겠고, 이번에도 사실은 전 김병기 원내대표가 저는 총괄적 책임이 있다고 봐요.
아니 뭐 책임지는 자리인데.
예, 결국에 원내대표니까 저는 가장 책임이 크다고 봅니다.
음. 음.
김병기 원내대표.
음.
그러니까 책임이 가장 큰데 동시에 김병기 원내대표는 저렇게까지 강한 발언을 하게 된 내막은 좀 이해가 돼요.
음. 음. 음.
이해가 된다. 왜?
음. 음.
아니 다 보고했고 다 같이 의사결정해서 어려운 자리에서 하고 왔는데 너무 잘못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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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국민들이 화를 냈거든요.
예.
저도 화냈습니다. 우리도 다 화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걸 가지고 책임을 지는데 보고를 다 받았던 당대표 이하 많은 사람들이 그냥 나몰라라를 해버리니까 김병기 대표 입장에서는 너무 잘못한 건 맞아요.
음. 음.
그건 정말 국민들한테 혼나야 돼.
음.
근데 그 책임을 혼자 뒤집어 쓰는 문제는 전 좀 다르다고 봅니다.
음. 아, 다른 거죠.
그렇게 되면 어, 여당 지도부 내에 균열이 생길 수밖에 없고 앞으로도 이런 일이 더 반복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것이고, 이렇게까지 그 일이 잘못된 데에는 이거 제, 제 평가입니다.
음. 음. 예.
대통령께서는 정책의 성공에 관심이 많으시고 당에서는 정책의 성과에 관심이 많다. 그러니까 성과 집중으로 하다 보니까 시간을 정해놓고 또 언제까지 완, 완료한다, 완수한다.
음. 음. 음.
그래야지 정치인들한테 성과, 공이 공로가 되니까 좀 지금 논공행상에 너무 좀 빠져있는 건 아닌가?
음.
전 이런 부분을 좀 짚어주고 싶어요.
음. 예.
좀 본질적인 부분.
네, 사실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가면 일을 그르칠 뿐만 아니라 대통령께도 부담이 되고 이번에 총리도 부담됐잖아요.
음.
총리께도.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서는 안 된다.
음.
예, 조금 더 마음을 내려놓고 좀 나라가 지금 좀 엉망이잖아요. 이거 내란 종식도 지금 멀었고 이재명 정부 첫 시작 갈 길이 머니까 거기에 좀 더 집중을 해주면 어떨까.
음. 예. 네.
그 진심으로 부탁합니다.
음. 아니 근데 그건 그거는 예, 이렇게 평가하실 수 있다고 좀 보고, 아, 이게 이제 여러분들 뉴스 보실 때 여든 야든 이제 사실 다 지방선거는 준비는 해야 되거든요.
진심으로. 예, 예.
그건 현실이에요.
아니 이미 기획단이 시작했잖아요. 이미 이미 시작해서.
그럼요. 예. 지방선거는 이미 시작돼 있고 본인들이 각자 어느 지역에서 뛸지도 다 마음을 정했어요.
예.
그래서 이미 후보군에 올라와 있는 사람들도 자천타천 많이 거론되는 시기이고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야당이든 여당이든 간에 어, 지면에 이름이 한 번이라도 더 나와야 되고, 그리고 국회 활동에서 내가 어떠한 시그널로 딱 각인돼가지고 어, 성과를 자랑할 수 있는, 어, 뭐 예를 들어서 신인규가 이걸 해냈습니다.
음. 그러니까 자기 공로가 있어야 되는 거야. 성과가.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어, 뭐 이제 이런 일종의 시그널이, 예, 하나가 하나씩 있어야 되죠.
예. 뭐 정청래가 뭐 검찰 개혁을 완수했습니다. 뭐 이런 거가 필요한 거야. 하나씩가. 예, 하나씩. 음, 뭐 있어야 되는 거야.
예, 간판 같은 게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우리가 국민에게 어떤 메시지를 딱 던졌을 때, 아, 그때 이 사람 이거 한 거지.
음. 그렇죠.
딱 이렇게 알아들을 수 있는 시그널이 하나 마련돼야 되는데, 그거는 여야가 공이 다 똑같기 때문에 이제 상수, 기본 베이스로 깔고 봐야 되는 거고요.
예. 예. 음. 음.
근데 이것, 이것만을 위해서 홍보에만 매진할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그 뭐랄까 성공하는 것, 실제적으로 뭔가를 성공해내는 것, 결론 짓는 것, 결말 짓는 것, 이거 중요하거든요.
음. 그게 중요해요. 그게. 예. 음. 예. 예.
근데 너무 이제 뭐랄까 아까 신인규 변호사가 잠깐 언급한 뭐 제밥에 관심 있는 것처럼, 예, 너무 성과에만 몰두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아마 다 눈에 드러나기 마련이고, 당내에서도 나중에 공천 받을 때 평가가 일부 될 거라고 저도 봐서요.
성과, 성과에 집착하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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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만 정치인인 이상 자기의 이름을 알리는 건 본능적인 거기 때문에 그걸 또 너무 뭐라고 할 수 없는 한계가 있기도 합니다.
음. 근데 너무 앞서면 안 되지, 그게.
그리고 맞아, 양당 모두 그게 현실이기도 하고요.
예. 예.
너무 앞서갈 필요는 없고요.